외국인들
지금 오늘 따신 게 몇 몰이죠?
이 뇌물대, 뇌물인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3.5물이라 봐.
<gasps> 벌써 오늘 따신 게 네 몰째? 3.5?
아, 3.5라 봐.
<laughs>
왜 그러면은 올라운드가 지금도 가면 빨개 땄는데도 이게 선별한 거예요.
선별한 거요?
네, 선별한 거하고
오,
여기는 약간 빨리 딴 고추.
이 상태. 오늘은 몇 킬로 따셨어요?
지금 150개, 180개 딴 거예요 지금.
박스로? 이게 한 박스가 몇 킬로 나갈까요?
예, 근데 한 근 10kg 나가요.
10킬로?
예, 이거는 선별해가지고 저온 창고에 넣든지.
그럼 1800킬로를 땄다는 거예요?
아니, 아직 반 땄어. 반.
아직 반, 아, 이제 반 땄다고?
엄청 나와 지금. 아예 반 땄어.
아, 그러면 그분 많이 딴 게 아니네.
이거는 이제 건조기로 들어가든지, 아, 저온 창고로 들어가든지 2단계예요.
와. 야, 고추 미쳤다, 얘.
고추 좋아.
와.
고추 참 좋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누가 또 한 200kg 가져갔어.
와. 홍초로요?
아, 홍초로 자기 건조기를 만든다고.
아. 우와. 이게 세 몰이에요?
3.5입니다.
3.5.
3.5. 따야 돼.
안 질겨요?
아, 안 질겨요.
안 질겨.
괜찮아.
잘 따져요.
예, 이게 이제 3.5라고 봐야 돼. 이게.
건고추가 나가야 돼. 43g. 우와. 저게 82g. 우와, 120g. 그냥 40이네. 40.
45요?
40. 평균 40. 그냥 평균 40.
어우, 평균 40?
예.
평균 40이면 우수한 거예요.
예. 그 올라운드만은 몇 개나 돼요?
예.
심으신 게?
올라운드 심은 거는 한 4,000주?
4,000주?
3,500개 4,000주요.
3.
예, 근데 거기가 사질토라 아다리가 맞았어.
와, 그러면은 맞아.
그래가지고 거기에 9물까지 따도 걱정 없어. 예.
그러면은 거기서 지금 3.5물을 땄는데 한 번 나온 게
아, 지금 한번 갖고 올 때마다 150개 갖고 왔고 저거야.
1800kg.
그러니까 180개를 갖고 왔어.
그러니까요. 180개. 오후에 또 180개 나오나요?
아, 180개는 어렵게 100개는 나와.
100개? 그 하루 280, 그건 2800kg예요.
100개.
2800kg.
2800kg. 아. 근데 앞으로도 딸 게 많다니까.
3.5물이. 3.5물이 2800kg.
아, 3.5몰이야. 왜 그러면은 지금도 가면은 땄는데 가면 뻘개요.
3500주 심어서. 사질 토야 되고, 비료는 충분히 줘야 되는 거네요.
사실 떠야 돼. 올라온. 비료. 그렇죠.
충분히 밀어줘야 얘들이 또 많이 달리니까 위에까지. 기본적으로 남들 하시는 거 하셨고, 이제 추비를 많이 밀어 넣어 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물비료로.
그러면은 수확량은 만족할 만하신 거죠?
아니요, 내가 보니까 이것은 지금 3분의 1 딴 거야.
<laughs>
나는 이게 3.5 네몰 딴 거지만은 3분의 1 땄어.
그렇죠. 하기야.
가보면은 이렇게 끝고추가 쭉쭉 뻗어가지고 그거 이만해질 거요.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 찍은 것 영상 보면
그거 이만해질 거요.
그러니까요. 예, 예. 다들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예.
왜 그러면 걔가 꼬부라지면 끝난 거야.
네. 아, 없잖아요, 그리고.
꼬부라지면 그런 거 없죠.
예. 예. 큰 거는 뭐 20cm 나오네요, 그냥. 큰 거는 20cm 나오고 작은 게 17.
이 정도는 달아야지. <laughs>
<laughs> 야, 진짜 고추 대박이네. 20, 19, 뭐 보통 20이네 이거는. 와, 진짜 크다.
아, 다들 이걸 이제 주변 농가에서 고추 수확 못 하신 분들이 이제 사과 생고추로 오늘도 200kg 사갔어.
와. 예, 예, 예.
대만족이야, 대만족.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좀 전에 보셨던 올라운드 재배한 밭입니다. 여기는 주변에 고추밭이 없어요. 고추밭이 여기 하나만 있는 거고, 지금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사질토랍니다. 사질토. 그러니까 물빠짐이 좋고 그런 땅이랍니다. 그러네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사질토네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이래서 진짜 사질이라고 하는구나. 진흙이 아니에요. 여기는 두둑이 높아요. 두둑이 넓고 높아요. 1m 10짜리 비닐 쓰셨고, 헛골에는 물론 비닐 안 깔았어요. 근데 여기는 열과나 이런 현상이 없어요. 처음에 칼슘 결핍도 없어서 아직도 못 따신 거야, 이 알을? 아직도 못 따고 계신 거야, 이분은? 여기를? 우와. 이게 첫물부터 보여주는 고추네요, 이게. 딱 보이시죠? 이게 첫물. 이게 첫물이야, 맨 밑에. 이거 보이시죠? 이게 첫물. 이렇게. 이게 지금 여러 가지가 아니에요. 나무 하나예요, 나무 하나. 이게 다 나무 하나예요. 보이시죠? 이게 나무 하나라고, 이게. 엄청나죠? 우와. 나무 하나예요, 나무 하나. 지금 뭐 고추를 잘 보여드리려면 잎을 따고 찍어야 된다고 그렇게들 하시는데, 그냥 안 딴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나? 이게 고추가? 이렇게 밑에서 찍어야 되나? 어때요? 시뻘겋죠?
대단하죠? 네. 지금 대단하죠? 네. 어때요? 해볼만 하죠? 아, 미쳤구나, 고추들. 이렇게 많이 달려? 위에도? 올해 이 위에까지 달리는 고추도 흔하지 않은데.
그래서
이거 봐.
다 쓴
와. 지금 이분 8물까지 따신다는 거잖아요.
아홉 물, 아홉.
9물? 고추가 이거 봐, 위에도 쭉쭉 뻗고, 얘 꽃 계속 피고. 올해 이분은 순머지가 없으세요. 순머지가 없으세요. 순머지 없고 계속 계속 달려 올라가는 거예요. 너무 많으니까 걷어놨구나, 아예. 이거 보세요. 위에 쭉쭉 뻗죠? 이렇게 뻗는 고추가 없다는 거예요. 고과가 생기면 어차피 위로 올라오면 자기가 달 수 있는 만큼 달아내고 위에는 더 이상 달 수가 없기 때문에 고과가 생겨요. 구부러지고 기형과가 생기는데 그런 게 거의 없네요. 와, 대박이다 진짜. 우와, 시뻘게 이거 봐. 와, 여기 영상 죽이게 나왔네. 우와, 이거 봐. 이런 걸 찍어야 돼, 이런 걸. 와, 진짜 그림이야.
그림이야, 그림.
이파리까지 따봐. 대박이지. 보통 이 우리 영상 찍는 사람들 보면은 다 이파리 따내고, 그죠? 고추만 덜렁덜렁 이렇게 매달려 있게 하고 찍잖아. 보여요? 와, 9물 따신답니다. 9물. 최고랍니다. 와, 말라 죽은 거 없고 다 좋아요. 약을 잘 치셨네. 전체적으로 약을 잘 치셨어. 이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거 보이시죠? 아, 진짜 위에까지.
여기까지.
아, 탐스럽다 진짜. 노린재 방지 잘 해주셔야 돼요. 요즘은 고추에도, 옛날엔 노린재가 고추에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 엄청나게 많아요. 이거 보이시죠? 전부 다 시뻘건 거. 아, 야, 여기 사진을 카카오톡 프사로 해야겠는데?
그림이야, 그림.
<laughs> 그림인데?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위에 걷어놓은 거. 고추가 쭉쭉 뻗었어요.
아, 여기.
담배나방. 담배나방 주의하셔야 돼요. 지금 끝물이라고 탄저약만 계속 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럼 안 돼요. 지금 중요한 건 진딧물이 있으면 치는데 없으면 넘어가도 돼요. 하지만 총채벌레하고 담배나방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뭐 요즘 나오는 약이 총채벌레랑 담배나방이 같이 되는 약이 있으니까 그걸 쳐주시던가, 거기에다 탄저병약 그리고 무름병약 꼭 쳐주셔야 돼요. 지금 아침에 고추를 한번 훑고 가신 것 같아요, 여기. 근데 그런데도 아직도 딸 게 남았다고 하는 게 이거구나. 더 못 딴다고 하시는 게.
이거는 며칠 내로 또 따시겠네. 대박이네. 이거 영상 편집 아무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그대로예요. 그냥 달려있는 그대로 찍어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게 KS종묘의 칼탄올라운드.
아까 떨어진 게
낙과도 없어요. 낙과도. 지금 아침에 따면서 이렇게 생초들이 이렇게 그냥 두고 간 거 외에는 거의 없어요. 가지 부러진 것들이 있지만, 와, 진짜 대단하네. 키가 1m 80?
그렇죠.
1m 80까지 됐는데, 이건 진짜
근데도 여기 다
이 절간 짧아서 키가 작다고 그랬는데 1m 80까지 되면 어떡해?
줄을 1, 2, 3, 4, 5번 네.
우와, 5번. 우와, 이거 봐. 지금 여기까지는 딸 수 있잖아요. 꽃이 핀 것까지는.
네. 여기 다
예. 봐. 딸 수 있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9번을 딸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구나. 9번이 맞네. 오늘 나가는 게 3800km 정도 된답니다. 3800km 정도 되는데 그 중에 3500주니까 대충 따져보니까 1.1kg 정도 나와요. 오늘 따는 게 한 주에 1.1kg. 그러니까 이분이 지난번에는 두 물 따신 게 5톤 나오셨대요.
저번에는 5톤, 5천, 네.
그러니까 거기는 1.5kg 정도 될까요? 아무튼 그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그러면은 첫물도 그 정도 나왔으니까 얘 한 주당 지금 이분은 6kg 가까이 따시는 거예요. 6kg. 이분은 한 주에 말린 고추 두 근 나오겠는데? 엄청 나오는 거예요, 지금 양이. 이분은. 거짓말 같죠? 거짓말이 아니에요. 농민분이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지난번에 딴 게 5kg, 아니 5톤.
5톤.
그리고 오늘 따간 게 3.8톤.
아까 나갈 때 5톤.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벌써 딴 게 13.8톤? 13톤 정도 되는 거예요. 몇 주? 3,500주에서. 와, 대박. 그걸 나눠보니까 한 주당 몇 개씩인가 해보니까 오늘 딴 것만 3,800kg만 1.1kg가 나오더라고요. 한 주에. 나무 한 그루에 1.1kg. 그러면은 이거 지금 7번인가 6번 따신다고 보면 6번이라고 치자고요. 6번이라 쳐도 6kg. 최소로 5kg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 한 근 반이 나와요. 한 근 반. 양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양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우와. 대박이네요. 대박. 지금 보시는 건 KS종묘의 칼탄 올라운드입니다. 토양은 사질토고요. 이분이 추비를 정말 잘 밀어주셨대요. 점적도 돼 있고 물도 계속 줬고, 그 다음에 따고 나면은 질소, 인산, 가리, 칼슘까지 되어 있는 비료가 있는데 그걸 계속 계속 뿌리고 물 주고 뿌리고 물 주고 하셨대요. 그래서 지금까지 오신 거예요.
아무튼 대단하신 분입니다. 대단하신 분. 제가 만나본 올라운드, 지금 평창에도 엄청 따고 계실 거예요. 근데 평창에는 지금 못 가봤는데 평창에도 지금 한 물, 두 물 따고 계실 거예요. 근데 수확량은 이 정도 나오실 겁니다. 그분들이 초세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분들도 키가 이 정도 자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오늘은 전라북도 익산에서 칼탄 올라운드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찾아뵙습니다. 자, 시청 감사드립니다.